우와, 이쪽에서 보는 희양산도 정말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산행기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기 문경의 내정산에 왔습니다. 내정산은 희양산 바로 옆에 있고요. 여기는 신상계 마을, 예, 버스 정류장입니다. 버스 정류장 반대편으로 보시면, 예, 마을이 있고요. 마을 입구에 보시면 상계 일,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 시 십이 분에 출발합니다. 저 앞에 능선 타고 올라가시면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 저 뒤쪽이 내정산입니다. 와, 희양산 좌측으로, 예, 구왕봉도 보이네요. 예, 정말 끝내줍니다. 도로에서 한 육십, 칠십 미터 들어오시면 여기가 신상계 경로당입니다. 우측에는 이 건물이 홍은 수도원이라고 합니다. 마을길 따라서 마을 상단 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됩니다. 출발지인 도로에서 이백팔십 미터 정도 오시면 왼쪽으로 집이 한 채 보이고요. 길이 이렇게 갈라집니다. 여기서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아이고, 여기서 보는 것도 멋있네요. 내정산을 거쳐서 하산할 때는 희양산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아, 최치원 역사공원 쪽으로 내려가거든요. 내려갈 때 보시면 전망이 더 좋을 겁니다. 여기 외딴지 바로 가기 전에 좌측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마을을 지나서 맨 끝에 있는 집, 예, 좌측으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예, 능선 쪽으로 올라갑니다. 마지막 집에서 한 오십 미터 정도 오시면 등산로는 여기 우측으로 올라가고요. 맞은편 쪽으로 보시면 물탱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수령이 이백 년 된 아주 멋진 소나무를 볼 수가 있는데요. 한 십 미터만 오면 되니까, 예, 들렸다 가시기 바랍니다. 엄청 큽니다. 이겁니다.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아주 훨씬 큽니다. 굉장합니다.
수령이 이백 년 됐다고 합니다. 임도길을 만나자마자 바로 또, 예, 우측으로 진행합니다. 아, 시그널이 또 하나도 없네요. 출발지에서 팔백 미터 지점부터 가파른 경사길이 시작이 됐습니다. 경사가 엄청 가파릅니다. 능선이자 첫 번째 봉우리에 도착했습니다. 트랭글에서는 육백십구로 알려줍니다. 육백십구 봉 도착 시간이 열 시 오십육 분이네요. 여기가 칠백칠십 봉 같습니다. 이쪽은 뭐 많이 알려진 산이 아니어서 이정표도 전혀 없고 안내판도 없습니다. 이 앞에 있는 봉우리가 팔백칠십삼 봉이고요. 저 뒤쪽이 내장산입니다. 좌측이 처음에 출발할 때 봤던 희양산하고 예, 구왕봉입니다. 내장산 직전에 있는 봉우리 팔백칠십삼 봉인데요. 바로 치고 올라가셔도 되고 좌측으로 해서 올라가셔도 됩니다. 좌측을 한번 가볼까요? 봉우리 직전에 좌측으로 오시면 이런 노란 시그널이 있습니다. 이거 따라오시면 됩니다. 나무 위에 설경이나 상고대는 없지만 바닥에는 눈이 엄청 많습니다. 저 앞에 있는 게 내장산입니다. 지금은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여기가 내장산 정상입니다. 구백구십이 미터인가요? 네. 내장산입니다. 내장산을 넘어오다가 우측에 보시면 전망이 아주 끝내주는 데가 있네요. 우측으로 부용봉이고요. 저 멀리 문복대 있고 요 가운데 있는 게 백화산입니다. 좌측으로다가 저 멀리 문수봉이고요. 좌측으로다가 주흘산입니다. 아, 월악산이 조금 보이는데 나무에 가려서 예, 잘 안 보입니다.
내정산에서 내려온 다음에 잠깐 우측 백화산 방향으로다가 진행을 해야 됩니다. 내정산에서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오면 여기가 팔백구십일 봉입니다. 아이고, 여기도 조망 좋네요.
얘가 여기서 탁 튀었구만. 뭐 어디로 가?
옆에 있는 게 바로 백화산입니다. 아, 저 옆에 주흘산이 아주 제대로 보이는데요. 조망 아주 끝내줍니다. 지금 주흘산은 가려서 안 보이고요. 저 멀리 월악산 영봉 보입니다.
아, 저 끝에.
아, 영봉이 잘 보이네. 아이고,
아.
멋진 조망터가 없어서 그렇지 조망은 아주 끝내줍니다.
내려가는 건가요?
아이고, 요것도 예쁘네요. 정면으로 보이는 게 내정산이고요. 바로 앞에 봉우리 지나서 여기가 두 번째 봉우리입니다. 여기가 팔백구십일 봉입니다. 이 봉우리에서 우측으로 가시면 예, 백화산 쪽, 예, 백두대간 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예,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하산하실 분들은 좌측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좀 전에 백화산 갈림길이 출발 지점에서 사 점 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내려가면서 나무 사이로 보이는 조망입니다. 건너편이 희양산, 뒤쪽이 바로 예, 구왕봉입니다. 저 멀리 장성봉, 저쪽이 예, 대야산입니다. 우측이 둔덕산이네요. 경사가 급한 내리막 구간도 있습니다. 희양산 아주 정말 멋있네요. 좌측으로다가 구왕봉입니다.
앞에 희양산하고 구왕봉입니다. 보통은 희양산을 백두대간 할 때나 구왕봉에서 지나갈 때 저 뒤쪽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저 뒤쪽을 많이 보는데, 이쪽으로 오면 이런 모습을 봅니다. 내정산에 올만합니다. 아이씨. 다 왔네요 이제. 저 계곡 건너가 최치원 역사공원입니다. 저쪽으로 건너가면 됩니다. 아, 앞에 희양산 보이시나요? 좌측 구왕봉입니다. 저쪽으로 도로 따라 올라가면 예, 봉암사입니다. 여기서 우측 도로 따라가다가 저 마을에서 건너가셔도 되고요. 여기서 좌측으로 올라가다가 저기서 다리를 건너서 가셔도 됩니다. 저는 다리를 건너서 갈까요? 여기 주변 분들은 내정산이라고 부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름 탓인지 벼락도 잘 치고 물난리도 많이 나고 그래가지고 마을에서는 내정산이라고 부르는 걸 예, 금기시하고요. 안으로 스스로 다스린다는 뜻을 가진 내정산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계곡을 건너오니까 사당이 하나 있네요. 사당인가요? 뭐라고 써있지는 않습니다. 역사공원에 들어오시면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 밑에 함양에 가도 최치원 선생의 역사공원이 아주 큰 게 있거든요. 아, 여기도 있네요.
신라시대 고운 최치원 선생이 이쪽에서 은거생활을 하면서 아마 지은 시 같습니다. 봉암사지 증대사 탑비입니다. 원래 진짜 배경은 봉암사 안에 있습니다. 거기 있는 걸 여기다가 재현해서 해놓은 겁니다. 여기서 희양산 쪽으로 좀 올라가시면 봉암사라고 사찰이 있습니다. 스님들이 그 수-, 수행하는 도량인데요. 거기는 평소에는 개방하지 않고요. 일 년에 한 번 사월 초팔 날 하루만 예, 개방한 예, 그런 예, 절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예, 최치원 선생님께서 남긴 바위 쪽에다 남긴 글이 있거든요. 요 계곡에 내려오시면 최치원 선생님께서 야유암이라고 또 바위에다가 각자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여기 있습니다. 야유암이라고 예, 초소체로다가 예, 각자를 해놨습니다. 밤에 노는 바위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희양산 아주 끝내줍니다. 제가 올라갔던 내정산 정상 쪽입니다. 여기서 제가 출발했던 신상계 마을까지는 도로 따라 일 점 팔 킬로미터만 가면 되기 때문에 자차 가지고 원점 산행하기도 괜찮습니다. 지금이 두 시 오십팔 분이고요. 오늘 새로운 산행 코스를 안내 드리려고 왔던 내정산 산행도 무사히 잘 마쳤고요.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